뭐 잡아줄까? 음, 별이가 잡을 거야, 그냥? 아빠 잡아줄라 하지.
<laughs> 다 젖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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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잡았다. 잡았어.
핑크. 별이 핑크.
개 잡았어, 개 아빠가. 개다, 개다, 개, 개. 아, 놓쳤어, 씨. 이거 이렇게 해서 칼채로 이렇게. 보통 큰 거는 칠만 원이고 맞나?
보고 있어?
진동이 팔만 원이고.
빠미도 가봐. 빠미는 엄마 옆에만 붙어있어. 왜? 여기 봐봐. 아, 무서워. 어머, 저거 너무 무섭다, 야. <laughs> 징그러워.
어? 또 잡혔잖아. 아빠 얘기했어야지. 응? 잡혔잖아, 이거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.
꼬리가 없네, 쟤는.
다랑어, 다랑어, 다랑어. 야, 이거, 이거.
우리 다리가 더 막, 관심 있는데.
어, 그랬어? 야, 나, 나 잡았어, 자. 어떻게 할 거야? 놔줘. 알. 아직도 알이 웬 <laughs> 알. 이게 아니야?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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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재?
아니야, 얘야, 지금 이거 생선.
이거, 이거, 이거?
이 생선 도대체 뭐야? 이건 잡히지도 않아.
이거 저기, 아니, 이, 이분은 lifeguard, 어, 거기 이제 여기 물놀이 관리하면서 파도 쳐주시는 분, 파도 쳐주시는 분.
이 관리자야?
어, 관리자. 여기 파도, 어, 파도 쳐주시는 분.
누워서 일하네?
땡보지, 땡보.
누워서 일해, 근데.
땡보, 땡보.
응? 아, 이거 관리자. 관리 수영 풀이래. <laughs> 표정 봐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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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일하세요. 저기 풀씨. 일하세요. 별아, 자꾸 누워있는 게 마음에 안 들어? 마음에 안 드세요? 네? 엄마가 잡아줄게. 자, 이렇게 이렇게 해서. 우와, 잡았어! 안 돼! 엄마 이거 잡았어! 이거 봐! 월척이다!
어, 그래, 잡혀?
월척이야! <laughs> 엄마는 스킬이 좋으니까 잡혔어요! 우! 잡혔어! <laughs> 물이 막혀. <laughs> 별공주 잘 봐. 엄마가 별이가 좋아하는 핑크 잡아줄게. 짜자자자잔. 짜자자자잔. 옳지! 옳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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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별이 다 잡는다. 다 잡는다. <laughs> 여기 핑크. 자, 이제. 오. 옳지. 옳지. 우리 별이가 잡아줘. 자, 오징어 잡아줄까? 오징어. 오징어 잡았어, 엄마가. 옳지. 옳지.
거긴 초심자용, 여기는 이제 중급자용.
초급자용이래, 엄마 그거. 응? 응?
유아.
<laughs> 유아풀. 옳지. 작은 거 하니까 좋아. 역시 작은 게 더 좋구만. 아구, 마미. 식당 열렸어요?
푸드코트.
푸드코트예요? 찾아가는 트럭인가요?
예, 푸드코트.
밥차.
자.
알?
어? 그냥 낚시 끝나면 라면이든 매운탕이든 한 사발이 하고 가는 걸로. 응.
그래서 우리 다리 먹고 있는 거야? 근데 아빠 지쳤어.
아, 아, 시원하다, 씨.
얘들아, 아빠가 여기.
아우, 시원해. 어우, 시원하다.